혹시 다음 또 있어요?
또 있나요?
더 심하고 아주 활동성도 강한 세균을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아, 더 빠른가요, 이번에? 한번 보실까요?
많네.
어우야. 아우, 지렁 실지렁 라면이네. 어우야. 아우, 지렁 실지렁 라면이네.
나선균은 치주낭이나 치주 질환이 있을 때 발견이 되고 풍치를 일으키는 균으로 잇몸뼈를 녹이는 굉장히 나쁜 세균입니다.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나선균이 전신을 돌면서 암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. 나선균에서 분비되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암세포가 건강한 조직으로 퍼져나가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김도균 원장님, 그 나선균에 대해서 좀 강조할 수
같은 균씨네요. 예. 같은 균씨네요. 예.
같은 균으로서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지금 보시는 입속의 나선균은 신장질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이 플로리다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신장질환과 치주질환의 인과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쥐한테 이 나선균을 감염을 시켰어요. 그랬더니 감염된 쥐에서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이제 신장 질환의 위험 인자가 증가된 것을 확인했습니다.
다음 균을 또 설명.